같은 새끼.
테롤츠 up 버튼 thank you.
테러리 어서오고. 아, 이제 개 병신 호루 새끼 저거 씨발 진짜. 아, 그래, 그니까 아이언이지, 그치. 아유 씨발. 개오바야 진짜.
하트나형 하트 up 버튼 thank you.
아, 나 형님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이 씨발 개할아버리네. <clears throat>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해. 뭐 저격하든가. 꽁승 개맛있네 그냥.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 가고 있다고? 야, 지금 나 밥 먹고 있는데
어? 잠깐만, 나 방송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
대박이야. 택시비 줄게.
서드나? 질 자신이 없다 야.
간다고?
아, 서든 질 자신이 없는데. 됐나? 안 되네? 아, 됐네? 왜 0으로 되지? 이 씨발. 아, 질 자신 없지. 당연한 걸. 하! 아.
응? 근데 어차피 요즘 서든 자체를 안 해. 서든 마지막으로 들어간 게 언제지? 기억도 안 나는데? 로그인 마지막 그거 뜨나? 10일 더 됐지. 접속 좀 하라고. 네가 서버 관리 해봐. 씨발 시간이 나나. 지금 내 메인 게임도 못하고 있는데 이씨. 아, 그러니까 나 클랜 안 한다 했잖아. 닉 변제하면은. 어차피 저거 접속을 안 하니까. 문학봉님 안녕하세요. 할 시간이 없었거든. 아, 맞출 해드릴게요.
문학봉 up 버튼 thank you.
914 완료요. 1픽 좋구만. 아이고. 찾아도 식지 않는다. 럼블밴 좋고. 서프 강타 뭐야? 서프정 강타 맞아? 아, 확인.
아, 요네. 아, 오른 말파이트 신짜오. 말파이트? 미드 말파 같은데? 미드 말파. 아, 이거 룬 애매해지는데? 와, 카르마? 아, 이 조합 빡센데 상대? 말파가 상대 말파면은 기발뼈 방패? 탱탱한 애들 많아서 정복자? 야, 이 스킨 오랜만이다. 아, 씨발 점화야 말파? 좆됐다. 존나 빡센데. 받고 점화 박으면 죽어야 되는데 그냥? 이지 설마 씨발 전판이지 아니지 이거? 에이 설마 잠깐만 부검 좀 해보자. 에이 설마 전판이지겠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판이지면 개사고인데? 아, 아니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이 근데 퀸서포 뭐지? 대체? 모르겠다 난.
잊혀지지 않는 것일까. 아, 근데 왜 프레임이 고정이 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뭐야, 풀렸네. 가고 있어.
손목에 롤렉스 이젠 boring. 길거리를 도배 우리 노랜 노리라 보기엔 이건 범죄.
<laughs>
혼돈과 질서가 바로 내 무기다.